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청라호수공원 돌담길 수국원에서 청라호수공원의 야경과 함께 수국을 좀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름에 피는 꽃 수국을 함께 감재짱TV와 함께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여기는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돌담길 수국원. 네. 자, 지금 수국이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6월달, 7월달, 8월달 여름에 피는 꽃 수국. 네. 자, 수국을 한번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예. 아주 뭐 환상이네, 환상. 네. 자, 아파트 <laughs> 단지, 아파트와 조명과 청라호수공원과 함께 어우러지는 수국, 돌담길 수국원. 네. 자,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감재짱TV와 함께 청라 돌담길 수국원의 수국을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라 돌담길 수국원인데요. 자, 지금 아주 한창 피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 예. 자, 아, 청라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수국원. 지금 야간에 조명과 함께 아주 이렇게, 자, 예쁘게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네. 자, 수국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네. 자, 이게 다 수국입니다. 오, 예. 자, 멋있네요. 네. 자, 아, 멋있습니다. 자, 자, 수국. 여름에 피는 꽃. 수국입니다. 수국. 네. 자, 수국도 아주 종류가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네. 자, 아, 예. 자, 이렇게 수국이 아주 야경과 함께 아주 멋있게, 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수국이고요. 네, 자, 여기 수국입니다. 네. 자, 아, 멋있네요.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수국입니다. 예. 아, 예쁩니다. 네. 자, 아, 예쁩니다. 네. 자, 지금 6월 10일인데요. 자, 6월 달부터 피는, 자, 지금 6월달 피는 수국이, 네. 자, 에나멜 수국, 핑크. 네. 에나멜 수국. 자, 핑크색, 핑크색 에나멜 수국입니다. 네. 자, 에나멜 수국. 네. 자, 에나멜 수국. 네. 자, 아, 예. 자, 와, 예쁩니다. 네. 자, 에나멜 수국. 자, 에나멜 수국입니다. 네. 아, 예쁩니다. 네. 자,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돌담길 수국원. 네. 자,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 네. 자, 이렇게 아주 수국이 지금 아주 아주 지금 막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자, 수국이 보통 거의 두 달은 갑니다. 수국이. 지금, 네, 6월 10일인데요. 이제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피기 시작해서 7월달, 아마 8월 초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이게 수국이. 네. 자, 아, 예쁘네요. 네. 자, 와우. 자, 예쁩니다. 자, 이렇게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네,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자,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아, 예쁩니다. 네. 자, 돌담길 수국원. 네. 자, 아, 예. 예쁘네요. 자, 자, 아, 예쁩니다. 네. 자, 아, 예. 자, 아주 지금 한창 피고 있습니다. 네. 아주 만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6월달, 7월달, 두 달 동안은 아주 만개하는 그런 꽃입니다. 아주 오래가는 꽃인데요. 수국, 아주 멋있게, 아주 예쁘게, 아, 피었습니다. 아주 뭐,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자, 수국이 장관입니다. 네. 자, 이렇게, 오, 네, 너무나 멋있는 장관입니다. 네. 자, 여기는 늦깎이 장미네요. 장미가 이렇게 또 늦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늦깎이 장미. 네. 자, 이거는요, 화분에 이렇게 딱, 화분에 이렇게 피어 있고요. 자, 여기가 청라 호수공원에 있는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자, 돌담길 수국원. 네. 자, 돌담길 수국원인데요. 자, 이렇게, 아우, 만개해 있습니다. 만개. 네. 자, 와. 아, 예. 자, 이렇게 여름에 피는 꽃. 네. 자, 여름에 피는 만개하는 꽃이죠. 여름에 피는 꽃. 6월달 중순부터 해서 7월달, 8월달에 피는 꽃인데요. 수국. 네. 자, 여러 가지 종류의 수국들이 이렇게 만개해 있습니다. 네. 자, 지금 피려고 막 꽃망울을 이렇게 흠뻑 맺었네요. 자, 꽃망울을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다 이 수국인데요. 다 이렇게 꽃망울을 맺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청라 호수공원의 야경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수국. 와, 와우, 아주 이 한 송이가 이렇게 큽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네. 자, 아, 예. 완전히 감탄을 연발합니다. 네. 자, 와우, 와우. 네. 자, 감탄을 연발하는 수국입니다. 네. 자, 이렇게 야간 조명과 함께, 네. 자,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예. 자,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아주 만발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 자, 이게 지금 피기 시작했는데요. 네. 자, 이게 6월달 중순 넘어서부터 7월달, 네, 7월달 해서 8월 초까지 아마 만개하는 수국입니다. 예. 네. 자, 아, 예.
자, 이렇게 수국 돌담길 수국원인데요. 네. 자, 여러 가지 종류의 수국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예, 가꿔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대형 화분에 이렇게 가꿔진 수국입니다. 네. 자, 대형 화분에 가꿔진 수국인데요. 네. 자, 아, 예. 자, 청라 호수공원의 야경과 함께 아주 멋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청라 호수공원과 함께 야경. 네. 자, 돌담길 수국원입니다. 네.